안녕하세요. 이민경입니다. 오늘은요, 문맥이해 실전 연습 3번과 6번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문제 한번 살펴볼게요. 문맥 이해에서는요, 어떠한 지문, 독해 지문을 내어놓고요. 문법 문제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빈칸을 만들어 놓고 어떤 어휘나 어떤 문법이 들어가는 어떤 그런 문장이 들어가면 좋을지를 찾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おもちゃのメーカーがボランティアでおもちゃの病院を開いています。おもちゃ, 여러분, おもちゃ는 장난감입니다, 여러분. 장난감 메이커가, 장난감 회사가요. ボランティア, 뭘까요? 자원봉사입니다. 자원봉사로 장난감 병원을 열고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장난감을 고쳐주고 있다고 하네요. 最近は 최근은요. 壊れたおもちゃを直す人は少なくなって 다음에 선택지가 나오게 되겠죠. 최근은요. 壊れた 고장난 おもちゃ를 장난감을 고치는 사람은 少なくなって 적어져서 少ない가 기본형이겠죠. 그래서 여러분 적어져서 적어지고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1번에는 뭐가 들어가면 되느냐? 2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壊れたら捨てる 해석해 볼까요? 부서지면 버린다. 그쵸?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넣어서 壊れたら捨てる時代と言われています. 어떤 시대라고 불려지고 있나요, 여러분? 곧 부서지면 버리는 시대라고 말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言われています에 보시면요. 言われる 기본형이 이 의가 되겠죠. 그래서 이 의를 어미를 아단으로 바꾸고 れる를 붙인 수동형 문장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 의, 말하다를 말해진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최근은 고장난 おもちゃ, 장난감을 고치는 사람은 적어지고 壊れたら捨てる, 고장나면 버리는 시대라고 말해지고 있습니다. 되셨나요? 나머지 선택지 같이 한번 해석해 볼게요. 첫 번째에 있는 買ったらすぐ捨てる 해석해 볼게요. 사면 바로 버리는 시대. 아니겠죠? 3번 捨てずに買う,捨てる 버리다. ずに는 우리 해석 어떻게 하면 되나요? ないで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버리지 않고서 산다. 되셨나요? 4번. 直さず買う, 使う겠네요. 直さず使う. 그렇죠. 고치지 않고서 사용한다. 그래서 나머지들은 다 오답이 되겠습니다. 계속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けれども 하지만 物を大切にする気持ちをもっと大事にしようと思っている人も 그렇죠. 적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게 가장 어울리겠죠. 여러분 지금까지 앞부분에서는 오모차 고쳐 쓰는 사람은 적어지고 그렇죠. 고장나면은 버리는 시대라고 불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けど物を大切にする気持ちをもっと大事にしようと思っている人까지 해석을 해볼게요. 하지만 물건을 大切にする 소중하게 여기는 気持ち 마음을 もっと 좀 더 大事に 소중하게 しよう 의지형이네요. 하자 하려고 思っている人 생각하고 있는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적지 않은 겁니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이랑 반대되는 けれども라고 하는 접속사가 들어왔으니까 반대되는 少なくないのです가 들어가는 게 가장 적절하겠죠. 나머지도 같이 한번 해석해 볼게요. 1번 선택지 多くないのです. 많지 않은 겁니다. いないのです. 없는 겁니다. 減りました. 줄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1번과 2번 같이 풀어봤고요. 같이 계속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법 문제지만 독해력을 요구하고 있죠. 大好きなおもちゃが壊れてしまった子供にとっては까지 해석을 해볼게요. 大好きなおもちゃ 뭘까요, 여러분? 제 너무 좋아하는 장난감이 壊れてしまった 고장나 버린 子供에게 있어서는, 아이에게 있어서는 それを 그것을 直してくれる 고쳐 나에게 주는 おもちゃの専門家가 장난감 전문가가 뭐처럼 보이는 것 같습니다. 뭐처럼 보일까요, 여러분? 그렇죠. 하나님, 신처럼 보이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니까요. 3번에 뭐가 들어가면 되느냐? 같이 한번 선택지 해석해 볼게요. 첫 번째에 있는 1번.
神様, 신이죠. 神様だそう. そうだ 여러분, そうだ는 두 가지 용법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뭐뭐인 것 같다, 추측의 そうだ가 있었고요. 두 번째는 뭐뭐라고 한다라고 하는 전문의 そうだ, 남의 말을 전해 들은 말, 전문의 そうだ가 있었어요. 그런데요, 앞에 보통형, 쉽게 말해서 이렇게 반말이 전체로 들어오고 そうだ가 들어가면은 전문의 そうだ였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서는 전문의 そうだ로 쓰였다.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여러분, 神様だそう라고 하시면 해석을 그렇죠. 하나님이다 라고 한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2번. 神様みたいで 하나님 같고 신 같고. 우리 여기에서는 신 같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라고 우리 부사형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みたいだ는요, ようだ의 회화체죠. 회화체까지는 괜찮은데 요 끝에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우리 뭐뭐 같게라고 부사형으로 끝날 건데 여기는 때형이네요. 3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神様のように 해석해 볼까요? 신 같게라고 아주 정확하게 되어 있네요. 정답은 여러분 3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4번까지 같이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여러분 らしい, らしい는요 뭐뭐 답다예요. 뭐뭐 답다, らしい. 그러면은 神様らしく라고 하시면은 뭐뭐답게, 하나님답게라고 하는 이형용사의 부사형 く가 들어갔네요. 그래서 여러분 정답은 3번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여러분 이렇게 3번 넣어가지고 한번 읽어볼게요. 神様のように見えるようです. 하나님처럼 보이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고요. 계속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おもちゃ 시작. おもちゃの修理がきっかけで物を大切にする気持ちを持ってくれるなら嬉しいことはありませんよ。 같이 한번 해석해 볼게요. おもちゃの修理 여러분 장난감 수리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장난감 수리가 きっかけ 여러분 きっかけ 계기라고 기억해 주세요. 장난감 수리가 계기로 해서 物を大切にする 물건을 소중하게 여기는 気持ち 마음을 持ってくれるなら 가져 나에게 준다면 가정의 나라죠. 준다면 어떻게 嬉しいことはありません. 이렇게 기쁜 일은 없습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니까요. 정답은 1번이 되겠네요. こんなに嬉しいことはありません. 이렇게 기쁜 일은 없습니다. 되셨나요? 장난감 수리하는 사람들의 마음이네요. 그래서 물건을 사람들이 요즘 시대는 사용하고 고장나면 버리는 시대라고 불려지고 있는데요. 이 고장난 장난감을 고침으로써 이게 계기로 해서, 계기, きっかけ라고 꼭 기억해 주세요. 계기로 해서 사람들, 아이들이 이거를 고쳐서 물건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을 가져준다면 이렇게 기쁜 일은 없습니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こんなに라고 하는 접속사 들어가면 된다는 거. 여러분 여기 문맥이의 문제에서는요. 이렇게 접속사 물어보는 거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요. 접속사 꼭 여러 가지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조금 자주 나오는 단어들이 있으니까 자주 나오는 접속사 위주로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2번 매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とても 정도는 우리 다들 알고 계시는 거고요. もっと 더예요. 다음에 どんなに 아무리라고 하는 아주 기본적인 접속사들이 부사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되셨나요? 5번 처음부터 바로 선택지가 나오네요. 切れた電池の線や折れたネジをちょっと直す. 어떻게 읽어요? 옛날, 昔라고 읽으시면 되죠. 昔のおもちゃと違って 다르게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정답부터 같이 넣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다만 もっとも切れた電池の線や 그쵸? 잘린 전기선과 折れたネジ 부서진 나사를 ちょっと 조금 直す 고치는 옛날의 오모차와는 다르게 그렇기 때문에 もっとも 다만이라고 하는 もっとも가 들어가면 되겠고요. 다르게 今のおもちゃは 요즘 시대의 장난감은요. 옛날에는 선 끊어지면은 고치고 나사가 부서지면은 나사 갈아주고 하면 됐던 간단한 장난감에 비해서 다르게 違って今のおもちゃは 요즘 시대의 장난감은요. 直すのが 어떻게 해석하면 돼요? 고치는 것이 難しくなりました. 어떻게 되었어요? 어렵게 되었습니다. 難しい가 기본형이니까. 그쵸? 어렵게 되었습니다. 新しい기술 어떻게 읽을까요, 여러분? 技術라고 읽으시면 되죠. 技術を使っているからですから 뭐뭐이기 때문입니다. 이유를 나타내는 거죠. 새로운 기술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이 뒷부분에는 요즘 장난감은 새로운 기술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죠. 옛날 것과는 다르다라고 하는 그런 문맥이 들어가니까 5번에는요. もっとも라고 하는 다만이라고 하는 선택지가 들어가는 게 정확하겠죠. 여러분 1번부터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なぜなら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 독해 문제에서도 なぜですか 이런 식으로 왜입니까? 라고 하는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요. 왜 なぜ예요. 그래서 なぜなら 왜냐하면이죠. なら가 뭐뭐면이니까요. 다음 3번 そこで 그래서 それに 게다가 その上랑 같은 뜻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런 접속사들 정리 꼭 해주세요. 또 한번 읽어볼게요. また電子部品の値段が高く 또요. 전자부품의 가격이 비싸고 修理にお金もかかります. 수리에 돈도 듭니다. 돈이나 시간이 든다 걸리다가 かかる가 되겠죠. 돈이 듭니다. それでも 그렇지만요. おもちゃが直った時に 장난감이 고쳐졌을 때에 子供たちの嬉しそうな顔を見たり까지 해석해 볼게요. 子供たちの 어떤 얼굴이요? 嬉しそうな顔 어떤 얼굴이에요? 嬉しいそう가 아니라 嬉しそう네요. 그러면은 전문이 아니라 추측이죠. 기뻐하는 것 같은 얼굴을 보기도 하고 ありがとうという 고맙습니다 라고 하는 明るい声 어떤 목소리? 밝은 목소리를 聞いたりすると 듣거나 하면 어떻게? 라고 思うそうです. 이 そうだ는 그렇죠. 전문의 そうだ네요. 思う라고 하는 보통형 반말이 들어갔으니까요. 뭐뭐라고 생각한다 라고 말합니다. 뭐뭐라고 합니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아이들에게 이런 장난감을 고쳐줬을 때 아이들이 이런 얼굴을 봐요. 기뻐하는 듯한 얼굴을 보거나 고맙습니다 라고 하는 밝은 목소리를 듣거나 하면요. 어떤 마음이 들까요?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直せてよかった. よかった. 다행이다, 잘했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는데요. 直す가 기본형이죠. 直す를 에단으로 바꾸고 る 붙이면은 가능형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直せる였어요, 여러분. 直せて. 그렇죠. 고칠 수 있어서 가능형이죠. 고칠 수 있어서 잘했다, 다행이다 라고 생각한다 라고 장난감 전문가들이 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머지 선택지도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直らなくて残念だ.
고치지 않아서 유감이다. 2번 한번 읽어볼까요? 直すのが大変だ. 고치는 것이 힘들다. 4번 한번 읽어볼까요? 直せばよかった. 고쳤으면 좋았다. 좀 이상하네요. 여러분 그래서 直せて直せば 이런 식으로 해석 정확하게 하실 수 있는지, 가정형, 가능형, 그렇죠. 헷갈리지 않으시는지 이런 식으로 정확한 해석이 가능한지를 물어보는 문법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다음 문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最近부터 이제 다시 1번으로 시작이 되네요. 6번 문제입니다. 最近 시작. 最近動働きながら資格を取るための勉強をしている人が増えているそうです. 우리 아까 방금 공부했던 전문의 소다. 남의 말을 듣고 말해주는 거죠. 뭐라고 하나요, 여러분? 최근 働く가 기본형이죠. 일하다, 働き 마스형이네요. ながら 뭐 하면서? 일하면서 資格を取る 같이 한번 외워볼게요. 자격을 取る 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取る는 어떻게 하는 동사예요? 이렇게 하는 느낌으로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뭐 사과를 따다 取る, 자격을 취득하다 따다 資格を取る,取る 동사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働きながら資格を取る 해석해 볼게요. 일하면서 자격증을 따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여러분 ため도 우리 독해나 이런 문장에서 굉장히 많이 나와요. ため, 뭐뭐하기 위해, 뭐뭐하기 위해 또는 때문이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일하면서 자격증을 따기 위해 勉強している人, 뭐하고 있는 사람들? 공부하고 있는 사람들이 増えている, 늘어 있다, 늘고 있다 라고 합니다. 남의 말을 전해들은 そうです 이네요. 되셨나요? 최근에는 일하면서 공부하는 사람들, 자격을 따기 위한 사람들이 많이 늘고 있대요. 계속 한번 읽어볼게요. 불경기 不景気 시작. 不景気が続いていて 뭐가 계속되고 있어요? 불경기가 계속되고 있어서 毎日のように 매일같이 社員の 사원의 リストラ 자르는 거죠. 사원의 그 자르는 것을 ニュースを耳にします. 여러분 耳にします 듣습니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원들을 이렇게 자르는 뉴스를 듣게 됩니다. 다음은요. 大企業に 대기업에 勤めているからといって 대기업에서 일하고 있다라고 해서 安心은 그렇죠. できないのです.
할 수 없는 겁니다. 대기업에서 일하고 있다라고 해서 안심은 할 수 없는 겁니다. 대기업조차도 리스토라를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 1번 선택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できたのです,できたのでしょう예요. 가능했던 거겠지요. 2번 できるはずです. 여러분 분명 가능할 겁니다. 예요. 그래서 여러분 はずだ 꼭 기억해 주세요. 분명 뭐뭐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대기업에 다닌다고 해서 안심은 できないのです. 가능한 겁니다. 안심은 불가능한 겁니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そのため 읽어볼게요. 시작. そのため将来に不安を感じる人や将来 어떻게 읽어요? 将来예요. 앞에가 길어요. 장래가 不安を感じる 불안을 느끼는 사람과 장래의 불안을 느끼는 사람, 그 사람과 独立しよう 의지형 나왔네요. 독립하자 라고 考える人가 생각하는 사람이 資格を 자격을 뭐 하는 것 같을까요, 여러분? 그렇죠. 1번 읽어볼게요. 取ろうとしている 해석해볼까요? 取る가 기본형이죠, 여러분. 取ろう면요, 의지형이죠. 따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여러분 의지형은요, 뭐뭐 하려고, 뭐뭐 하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또는 뭐뭐 하자. 여러분 만약에 取ろう, 資格を取ろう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자격을 따자라고 해석하셔도 되고요. 資格を取ろうとしている라고 이렇게 지문처럼 되어 있으면요, 따려고 하고 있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의지형은 뭐뭐 하려 또는 뭐뭐 하자 이런 식으로 해석해 주시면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나머지 선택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取るためだった. 따기 위함이었다. 3번 取ろうとしていない. 따려고 하지 않는다. 取るためになっている. 따기 위함이 되어 있다. 되셨나요? 다음 しかし 뭐예요, 여러분? 하지만 역접이네요. 働きながら 뭐 하면서, 일하면서 勉強するのは 하지만 일하면서 공부하는 것은 간단할까요? 간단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간단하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문맥이 나오면 어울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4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簡単なことではありません。簡単なこと, 간단한 것 아닙니다. 간단한 일 아닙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하지만 일하면서 공부하는 것은 간단한 것이 아닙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3번 들어갔다. 勉強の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勉強の時間を作るために 뭐 하기 위해서 여러분? 공부 시간을 만들기 ために 위해서 皆さんいろいろな工夫や努力をしていることが分かりました. 여러 가지 工夫, 궁리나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회사를 다니면서 공부를 하려면은 짬을 내서 공부를 해야 되죠. 그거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나요? 공부 시간을 作る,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사람들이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을 알았대요. 구체적으로 나올 것 같아요, 왠지. 한번 읽어볼게요. 毎朝 시작. 毎朝4時に起きて. 이게 아사인가요? 4시가 <laughs> 아침은 아닌 것 같은데. 매일 아침 4시에 일어나서 勉強している人. 아침 4시에 일어나서 공부하고 있는 사람이랑 지금 예를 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뭐가 들어가면 될까요, 여러분? 그렇죠. 例えば 예를 들면 들어가면 되겠죠. 例えば 예를 들면 毎朝4時に起きて 매일 아침 4시에 일어나서 공부하고 있는 사람이랑 나머지 선택지도 한번 봐주세요. つまりあるいはその上 되셨나요? 또 한번 넘어가 볼게요. 5번. 언제 언제까지 会社の近くの喫茶店で勉強するなど朝の時間を活用している人もたくさんいました. 해석해 볼게요. 회사 近く 근처라고 명사로 해석해 주시면 돼요. 회사 근처의 喫茶店で 카페에서 찻집에서 공부하는 등 아침 시간을 活用 활용하고 있는 사람도 たくさんいました. 많았습니다. 그쵸? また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また通勤の時間を 통근 시간을 勉強の時間にしたり 뭘로 하거나 공부 시간으로 하거나 グループで 그룹으로 勉強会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스터디 정도가 되겠네요. 勉強会を開いて 열어서 お互いに 서로 꼭 기억해 주세요. 이거 N3의 아주 중요한 어휘입니다. お互いに 서로 励まし合いながら 응원해 주면서 격려해 주면서 勉強したり 공부하거나 している人も 하고 있는 사람도 いました. 스터디해서 여러 사람이랑 으쌰으쌰해서 공부하고 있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5번에 뭐가 들어가면 될까라고 고민을 해볼게요. 출근 시간 읽어볼게요. 出勤時間まで 출근 시간까지 会社 회사의 근처의 카페에서 공부하는 등 이게 단서가 되었죠. 그쵸? 아침 시간을 활용하고 있는 사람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침 시간, 바꿔 말해서 출근 시간 되셨나요? 그래서 우리 5번에 1번이 정답이라는 거 되셨죠? 그래서 우리 5번까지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전체적으로 문맥 규정에서는요. 어떠한 그렇죠. 독해문을 주고 그 안에 뭐가 들어가면 될까라고 하는 다양한 문법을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는지 여러분 이 지문에 우리 앞에서도요. 이렇게 보시면은 해석을 확실히 할 수 있어야지 선택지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문맥 이해에서는요. 문맥을 이해하면서 앞뒤 문장을 정확히, 정확히 해석하면서요. 이 지문 말고 선택지에서 선택지 또한 정확하게 문법을 해석할 수 있느냐 이런 정확한 문법을 알고 해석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보고 있고요. 이렇게 접속사 확실히 알고 있는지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문법 문제가 되겠고요. 다음 시간부터는요. 독해 문제 같이 한번 단문, 중문, 장문 이렇게 세 가지 파트로 나눠가지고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